지금부터는 이천이십오 년 한국 축구 국가대표 마지막 A매치 두 경기 중에 어, 첫 번째 경기인 볼리비아전에 대해서만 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볼리비아는 한국에 이미 도착했습니다. 네, 십 일에 입국해서 삼 일을 쉬었고 삼 일 동안 훈련을 하면서 어, 만족해했습니다. 어, 볼리비아의 감독인 어, 오스카르 비에가스 감독은 어, 십삼 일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에 오게 돼 영광이다. 이천이 한일 월드컵이 열렸던 스타디움에서 경기할 수 있어 좋다. 한국같이 경쟁력 있는 팀과 경기하기 위해 강점을 많이 분석했다. 유럽, 독일, 미국에서 뛰는 선수들이 있는데 조직적으로 뭉쳐있을 때 더 진가를 발휘한다. 열세 시간의 시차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고 세 차례 훈련을 진행하면서 잘 준비했다. 네. 자, 볼리비아는 피파 랭킹이 칠십육 위고 어, 한국 이십이 위보다 오십사 계단이나 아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남미 예선에서는 열 개 팀 중에 어, 칠 위를 기록해서 어, 육 승 이 무 십 패죠. 네. 어, 대륙간 플레이오프에 진출한 상태입니다. 어, 볼리비아와 한국의 맞대결의 특징은 어, 바로 어, 볼리비아의 어, 무실점입니다. 수비에 포커스를 맞추는 팀은 어, 당연히 상대를 압도할 수 없다는 계산으로 어, 나오는 전술이죠. 곧 어, 볼리비아가 만만치 않다는 게 아니라 어, 닥치고 그냥 수비를 한다는 뜻입니다. 브라질을 이겼다는 것도 어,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니까요. 박스 안에서 어설픈 경합이 어, 페널티킥이 선언이 되었고 이 골로 브라질을 앞서 나가게 되었고 사천 미터 그 고지대에서 숨 헤헥 대면서 네, 경기했으니까 네, 수비가 더 유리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습니다. 기본적으로 볼리비아가 어, 강팀이 될 수가 없습니다. 주축은 유럽이라고 하면서도 뭐 러시아, 불가리아, 뭐 브라질 이 부 리그에서 어, 선수 생활을 하는 정도가 전부입니다. 심지어 어, 이번 명단에는 주전 골키퍼 람페를 포함해서 핵심 네 명이 소속팀 일정 문제로 빠졌고 대체 발탁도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팀을 매우 경계하는 어, 태도를 보이는 홍명보 감독. 그래. 참 대단합니다. 네. 한국은 어, 볼리비아를 상대로 세 경기에서 한 골 넣었고 어, 볼리비아는 한국을 상대로 한 골도 넣지 못했습니다. 어, 통산 전적이 일 승 이 무로 어, 한국이 우세합니다. 두 경기는 어, 한국에서 했고 어, 한 경기는 구십사 미국 월드컵 때 붙었었는데 어, 당시에도 못 이긴 게 신기한 경기였죠. 네. 그때 어, 홍명보 감독도 선수로 뛰었습니다. 만약에 어, 볼리비아가 플레이오프를 통해서 월드컵에 진출하고 어, 볼리비아와 같은 조에 속하게 된다면 진짜 이보다 좋은 일 승 제물은 없다고 봅니다. 네. 볼리비아전에서 어, 골을 넣은 선수는 어, 소개하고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네, 소개하고 싶지 않은 선수였습니다. 네, 그냥 패스할게요. 네.
한국은 현재 쓰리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 결국에 강팀을 상대로 경기력이 통해야 한다고 판단하기 때문인데 이미 김민재는 어, 쓰리백의 문제점들을 계속 보완해 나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한국의 레벨이 높아진다는 것 자체가 전술의 유연성에 어, 선수들이 반응을 잘 할수록 어떤 경기를 해도 경쟁력이 있게 될 텐데 어, 동아시안컵부터 어, 쓰리백을 쓰면서 비판을 받았지만 어, 십오 위 미국과 어, 십삼 위 멕시코전에서 일 승 일 무와 함께 어, 선전하면서 쓰리백의 가능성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한국의 쓰리백은 뭐 닥치고 수비만 한다는 게 아닙니다. 수비를 강화하면서도 공격도 잘하기 위한 전술인 건데 이게 브라질전에서 기대감이 송두리째 무너졌습니다. 그 실망감은 어, 너무 컸죠. 이미 우리는 어, 감독이 제발 어, 나가주길 바라는 팬들이 훨씬 많은 상황에서 뭐, 자, 혹시 뭐 댓글을 다른 사람들이 그런 부류 아니냐고 뭐 실제 어떻게 아냐고 할지 모르겠지만 그건 이미 증거가 있습니다. 지난달에 어, 파라과이전 관중이 거의 삼만이 네, 비어버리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이렇게 한국의 슈퍼스타들이 모두 출전하는 경기인 걸 알면서도 이 관중이 줄었다는 것은 그냥 뭐 거의 보이콧이나 다름없을 정도입니다. 이제 오랜만에 대전에서 경기를 하게 되면서 지방의 축구 팬들에겐 어, 손흥민 같은 슈퍼스타를 볼 수 있다는 기대감에 어, 보통 매진 행렬이 일반적인데 이번 경기에 마저도 어, 만석 가까이가 지금 남아있는 상태고 더 끔찍한 건 화요일 가나전은 육만 오천석 중에 삼만석 가까이가 지금 판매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어, 브라질전의 참패 충격도 뭐 분명 큽니다. 어, 미국 멕시코전에서 경쟁력을 보여줬고 수비의 안정에 집중하면서 어, 브라질을 상대하고 대등하게 패배했다면 더 희망적으로 뭐 팬들이 힘을 불어 넣어줬을 텐데 황당할 정도로 무득점, 네, 오실점 패배였습니다. 이건 그동안 대한축구협회의 밉상과 홍 씨의 그 논란과 손흥민에 대한 그 황당 발언들로 어, 축구 국가대표 이미지를 제대로 실추시킨 데에 기름을 부은 격이 되었습니다. 이걸 수습하려면 네, 이건 뭐 감독밖에 없습니다. 손흥민이 뭐 수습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기자들이 뭐 손흥민, 뭐 이강인, 김민재, 이재성에게 물어본다? 뭐 빈좌석이 많다고? 네. 손흥민은 빈좌석보다 함께 해주신 팬분들에게 감사하고 선수들이 더 노력하겠다고 말들을 했습니다. 여기서 아니, 선수들이 어떤 노력을 해야겠습니까? 손흥민은 거의 십오 년 동안 유럽에서 부상 외에 뭐 빠진 적이 없이 헌신을 했습니다. 이번에 어, 미국에서 중요한 대회가 있는데도 굳이 안 와도 무리가 없는데도 왔습니다. 한국을 위해서입니다. 노력을 해야 하는 건 지금 감독이었습니다. 감독. 감독이 어, 축구협회에 대해 뭐 쉴드를 치든 어, 목소리를 높여서 축구 팬들에게 어, 기대 부응하든 아니면 손흥민의 영향력을 존중하면서 아니, 말조심을 하고 좀 특별한 대우를, 네.
뭐, 아니 뭐 개인적으로 손흥민은 특별 대우가 필요합니다. 네. 마흔한 살에도 대표팀인 호날두 특별 대우 아닙니까? 네. 메시의 영향력을 인정하면서 하프라인 위에만 있는 메시 특별 대우입니다. 네. 이런 선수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존재만으로도 팀에 도움이 된다고. 네. 자, 또한 어, 유로파리그 우승을 했을 당시에 일 대 영으로 겨우 이기고 있었습니다. 손흥민은 어, 부상 회복이 다 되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후반 중반에 그럼에도 어, 손흥민을 투입시킵니다. 팀의 특별한 존재임을 인정합니다. 엘에이에프씨를 보세요. 네, 상업적인 뭐 프로팀이라고요? 그럼 국가대표 뭐 대한축구협회는 아니 어디 공무원들입니까? 아니 홍명보 감독이 공무원이에요? 그럼 홍명보 감독은 그런 거센 비판들을 받았으면 자존심 때문에 사과하기 그렇다면 아니 앞으로 좀 입조심이라도 좀 해야 하는데 이번 볼리비아전을 앞두고 또 또, 또 논란을 부추겼습니다. 아 진짜 이 양반 지금 왜 그러는 겁니까? 기자의 질문이 손흥민의 플레잉 타임을 조절을 할 거냐고 물었습니다. 아니 이거 왜 물었습니까? 팬들은 손흥민이 어, 이 팀의 절대적이기 때문에 궁금하고 손흥민이 어, 독일의 뭐 밀레 같은 이제 지금 존재가 아니라 어, 중요한 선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려는 건지 지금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갑자기 이제 손흥민을 아니, 다른 선수들과 똑같이 취급하는 말을 합니다. 특별한 이유는 없다. 그 포지션에 경쟁력이 있는 선수들, 좋은 경기력을 유지하는 선수들이 있다. 손흥민은 지금까지의 역할이나 뭐 앞으로의 역할 역시 중요하다. 뭐 전체적인 것들을 감안해. 아, 진짜 이 양반 진짜 입이 따고 말 막 합니다 진짜. 자, 그럼 자 그래요. 손흥민이랑 포지션 경쟁에서 경쟁력 있는 선수가 지금 누구라는 겁니까? 그 선수 참 이름을 구체적으로 한번 대보죠. 네. 아니 우리 귀한 선수들 뭐 까고 싶진 않은데 현역으로 봐도 비교가 안 되는 선수들입니다. 이 선수들조차 손흥민과 함께 뛰는 것을 영광스러워할 정도입니다. 손흥민이 아닌 경우의 플레이는 손흥민이 부상으로 출전 불가가 되든지 어, 체력 안 배짝 교체를 해줘야 할 때 그 자리를 채워야 하는 경우일 때 적용될 뿐이잖아요. 이거 뭐 축구 잘 모르는 사람이든 잘 아는 사람이든 아니 아니 뭐 그걸 알려주는 게 어렵습니까? 손흥민의 업적을 뭐 이제 논하는 것조차 뭐 의미가 없을 정도잖아요. 서른세 살에 지금까지 어, 유럽에서만 활약했음에도 역대 A매치 최다 출전을 해버리고 아니 앞으로도 수십 경기를 더 뛸 수 있는, 네. 이건 뭐 김민재, 뭐 이강인 아니, 절대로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철저한 몸관리까지 뒷받침이 되어야 합니다. 아 정말 황당한 양반이네요 진짜. 아니 어디까지인데, 아니 거기다 또 어, 이제 황당말을 또 해요. 네. 기자가 관중이 줄어든 부분에 대해 질문을 했는데 여기서 뭐 이 아저씨를 조금 진짜 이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재성 등 뭐 선수들이 우리가 잘 해야 한다. 그 말은 그냥 뭐 당연히 뭐 맞는 말이잖아요. 네. 그런데 홍 감독에게 그 질문이 갔을 때는 이건 얘기가 다르죠. 홍 감독이 이렇게 말합니다. 결과적으로 저희가 잘해.
저희가라니, 아니 진짜 뭔 착각입니까? 선수들이 잘못해서 이 지경인 게 아니라 감독 한 사람이 지금 팬들을 대실망시켜서 이 상황이 일어난 건데, 아니 이렇게 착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이분은. 네. 지금 당신에 대한 실망감이 태극 전사들의 긍정까지 지금 집어삼키고 있는 중인데, 지금 상대적으로 뭐 진짜 클린스만보다 더한 거 아닙니까? 지금 아, 누가 저 진짜 저 양반 좀, 좀 진짜 말려주십시오 좀. 네. 이러다가 월드컵 진짜 팔 강 가도 아, 계란 날아오겠어요 지금. 아, 확실히 말합니다. 지금 당신 때문입니다. 홍명보! 이상 흰수염고래 스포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상한 양반이네.